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Hi요!
Hi.
아이요.
어디 갈래요? 마치 갑시다!
아, 오늘 컨셉이라던가 뭐 추가된 모드 있나요?
어휴.
자, 오늘 컨셉은요!
아, 예.
그냥 시끄럽게 하면 되는 건가요?
맞아요!
우유!
가자! 대상요! 계세요. 이거 뭐야? 가골상.
아, V타입 엔진이네.
가격 상당한데?
48원밖에 안 나는데?
응, 어쩔?
형, 약간 소시민이네.
와, 이거 미로 맛없어. 돌아갈까 그냥? 이거 맛이 없는데?
개맛없네. 정문으로 가야 되나?
정문 가거나 우리 또 다른 후문 쪽 가든지.
아, 또 다른 후문으로 가자.
어디 있죠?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어어어. 이참에 기름김에 한번 쭉 가봐, 그냥?
아, 그럴까? 아, 찾으면 그만이야? 뭐.
아, 에!
약간 불안불안한데, 뭔가?
그니까. 에, 저희, 후문조 죽었나?
얘기가 없는 걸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글렀다, 글렀다. 나 아직도 못 나왔어.
뭐해?
끝났어, 이러면 이제 터져.
아니, 뭐해?
죽는 거지. 직관하겠다.
그냥 쳐봐.
이거 아니야. 아예 없어.
야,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오지 않았는데?
가더라도!
어?
둘 다 죽었어?
아니,
둘 다 죽었어.
야, 손전등 안 잃어버린 게 어디야?
그러니까. 아, 이거 템 우리 몰빵 해줘야 돼, 이거.
그나마.
안 죽는 사람들이 가져야지.
동동듀오 그렇지 뭐.
Hi.
에헤.
Hi.
에헤이.
갈라치기 하면은.
갈라치기를 하면 안 돼요. 우린 길을 잃었을 뿐이에요.
갈라. 브즈. 브즈. No result. 브즈. 브즈.
어디야, 여기?
Everything is open. 지금 문 다 열려 있고, no lizard. 도마뱀 없고, It's free real estate. 대충 뭐 free하고 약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이거.
아,
그래. 나도 이 반응이었어.
잘 가.
아, 또 왜 쓸데없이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아, 이게 아니었다?
다 들려요.
이상한 사운드 누구죠?
여보세요?
뭔 소리야?
예.
근데 약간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야, 뭔 소리야, 근데? 우와! 우와! 야야야야야. 이거 봐봐. 러버 덕 피 묻어 있어.
오, 무섭다. 눈 빨개.
야, 저기 앞쪽에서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아?
오. 그러니까 막 소리 들렸어.
그러니까 이상한 애가 있어요.
아니, 이거예요, 이거.
이거 캔디 있다, 캔디. 뭐야?
뭐야?
2번.
아,
아, 저리가, 저리가.
약간 렉 걸리는 거 보니까
오, 지뢰가 돌아다녀.
아, 야, 이거 투명지뢰다.
투명지라고?
투명실 어딨어?
아닌가?
아니야. 지뢰가 그냥 움직였어. 그 무슨 쥐 돌아다니는 거 마냥.
아, 거짓말 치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뢰가 스르륵 이리로 갔어.
아, 뭔 소리야.
지뢰가 어떻게 돌아다녀, 친구야? 지뢰가 사람이니?
투명지뢰?
돌아다니게?
어.
어, 왜 이렇게 렉 걸려? 뭔가 이상하다?
아, 네가 렉 걸리는 이유를 말해줄게, 동생아.
뭔 소리야?
네가 2번을 하니까 렉이 쳐 걸리는 거야. 뭐가 막 생긴 거지.
방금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 얘는 여기 들어올 때부터 이상한 소리를 계속.
저 들어올 때부터 이상한 소리 들리긴 했어.
이거 뭔 소리냐?
아니, 중간중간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그러니까.
야, 누가 태엽 감았어. 파플라투스 있는데, 여기?
어?
느낌 좀 쎄한데?
야, 이쪽에 있어. 이쪽 가면.
아, 말도 막혔잖아, 동생아.
아,
아니, 그니까, 저희가 저쪽 방향에 있다고. 길을 잃었어.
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저거는 가짜.
뭐가 다가온다.
야, 잠깐만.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제스터 아니야, 제스터?
아니야, 없어, 없어.
아니, 그저 그냥 캐롤인 거야? 축하야?
아, 할로윈 이벤트였네.
아, 할로윈이야.
아,
아.
아, 이 새끼는 뭐한 새끼지?
왜?
야야야, 이거 챙기겠어.
나이스.
도망쳐!
왜? 아이씨. 아, 미친놈인가? 아니, 도망치면서 말하면서 가면 어떡해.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아니, <laughs>
야, 개야. 야, 강아지 이리 온.
얘는 뭐해, 얘? 집안에서 뭐해? 새끼들 또, 씨. <laughs>
와, 씨.
안녕.
어, 왜 이렇게 많아, 야외 애들이?
다행히 렌트 살렸어. 어우, 야, 깜짝 놀랐네.
오,
그래서 죽어버린 친구는 누구? 우리 형님이신가?
그럼요.
아니, 뭐해, 동생. 아.
<laughs>
뭐, 아는 방물 동생 다시요.
아니, 동생 탓이 아니라 지나가는데 갑자기 도망쳐!
어쩌?
이러고 하니까 내가 죽었잖아, 걔한테. 나는 개똥벌레.
I can't.
Hi, I can't help.
Hi. I can't.
아, 좀 닥쳐. 시끄러워 죽겠어.
Hi.
지뢰 조심.
I can't.
지뢰.
아니, 캔 맥이고 병 맥이고 찾아야 된다고.
아니,
Hi, I can't.
아니, 찾아야 된다니까, 그 동굴을.
Hi.
야, 어디서 아이템을 먹으라는 거야? 이거 안 닦아놨어.
Hi.
I can't nap.
본인의 아이템을 좀, 아니, 방송한다는 소리야. 한 킬명만 10번 쳐맞는 게 말이 되니?
Hi, I can't nap.
Yeah, I can there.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개 때리고 싶네, 진짜.
그러니까.
Hi, I'm mechanic. You look so tired.
안녕. 안녕.
Hi, I can't nap.
아, 이걸 안 죽네.
잠깐만.
아,
아니, 씨.
아, 오, 야, 출발해.
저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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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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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낙낙. 흐, stare. 어, 오케이.
Hello?
아, 깨워졌네.
바다, 바다, 움직여라. 다 팔아라. 빨리 받으러 와라.
아무도 일 안 해.
아, 개자식들 진짜 내가 언젠간 죽인다.
근데 노래는 끊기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언젠간 죽인다.
<laughs> 또 어차피 횃불 4개면 혼자 갖고 올 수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맞아, 맞아.
비효율적이야, 다 가는 거.
이게 애들이 너무 곱게 컸어.
어.
너네 뒤졌다.
그러면서 항상 먼저 뒤지면서.
내가 정상화 시켜줄게.
열.
오.
와.
리썰 컴퍼니 정상화.
다 해줬잖아.
내가 건강하게 해줄게, 이 마인드를. 어디 가지? 타이탄?
잠깐만. 내 팔 이상해.
우리 팔이 이상해졌어. <laughs>
어.
뭐야?
어. 이거
팔 두 개 줬어.
아, 팔 4개 됐다.
이거 스트레스 생겼어, 지금.
아, 또 작품 됐잖아!
<laughs>
아, 진짜, 이씨.
아, 오히려 좋지.
리썰 컴퍼니 정상화.
<laughs> 아니. 아, 이게 뭐야. 아, 빨리 나갔다 오자, 나갔다 오자.
바퀴벌레들아.
나갔다 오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
자, 한 명씩
천천히 해.
진행할게요.
사동이 이 새끼 설마 갔니? 집에 갔어? 오. 아니,
아니?
그거를 못 참아서. 오. 오.
형님, 죽여줘.
죽일까?
야, 어떻게 뭐 한번 열어봐.
죽여줘, 죽여줘.
열어봐, 열어봐. 여기 좀보이도 찍어?
할 수 있어.
아, 연다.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Let's go.
나이스!
내 인수인계 할게, 내가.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나이스. 가자. 좋았다. 아, 너희들의 희생 기억. <laughs> 너희들의 희생 기억할게! 덕분에 잘 잡고 올 수 있었어.
화면 꺾는 게 너무 눈에 보인다.
어?
화면 꺾는 게 눈에 보여.
화면 꺾는 게 보인다고? 오해? 아, 오해.
아니, 완전히 에임 핵 마냥 따라가던데.
오.
아, 그러니까.
ES팩을 왜 쓰면 안 되지, 형아.
아니, 이거, 에임 핵을 키긴 했는데, 이거 잘못 켰어.
아이.
이거, 인간으로 맞춰놨어, 지금.
<laughs> 아, 진짜 따라하는 거 보고 좀 소름 돋았다니까?
아, 개소리야, 너.
아, 열심히 싸워 잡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사동이를 향해.
아니야, 그게 시점 때문에 그래, 시점 때문에.
죽여, 죽여, 죽여. 할 수 있어.
아, 연다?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여는 게 아니라 그냥 알아서 열리잖아.
Let's go.
가 있어.
내 인수인계 할게, 내가.
한 명, 한 명.
아, 이럴 줄 알았어. 또 죽여.
오케이, 나이스.
아이,
아, 이
좋았다.
뭐지?
새끼,
아이, 저 새끼 써놓자마자 하고 아니야?
그러니까
씨, 사람을 죽이고 있어.
화면 꺾이는 거 존나 뻔히 보인다니까?
아, 너희들 희생 기억.
희생 씨부래.
너희들 희생 기억할게!
다음에 뒤졌다.
아니, 시점 때문에 너가 위에서 보니까 그래. 뒤에서 보니까, 뒤에서.
아니, 일부러 사선으로 들어가지도 않았다.
아니야, 아니야.
동치형 죽는 거 보고 나는 옆에 있었다고.
근데, 그러니까,
오해야, 오해. 나중에 내 영상 보세요.
아니, 나중에 내 영상이고 나발이고 이거 내리는 순간 님 죽어요.
일단 하나씩 들자. 총 드니까 걔 그냥 잡네. 근데 총이 어딨지?
압수당했잖아.
그걸 왜 궁금해하지? 궁금해하지 않아도 나중에 알게 돼요.
총이 없는데?
근데 여기 어디? 타이탄.
아니, 얘는 자꾸 올 때마다 어디냐? 타이탄이지, 계속.
아니, 나무 깔려 있으니까.
아니, 총을 왜 쳐내면 우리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 무기가 없으니까.
어이, 흰색. 안에서 리볼버 ammo 나오는 순간 죽는 줄 알아.
리볼버 ammo는 한 발 아니에요? 그 한 발 피하면 되지.
근데 진짜, 근데 팩트, 저 형 그냥 냅둬도 알아서 뒤져.
그건 맞아.
맞긴 해?
맞아. 아, 형 총알 안 써도 되겠다.
개소리야. 아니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더 밝아졌어, 더 밝아졌어.
아,
내가 주세 돌렸더니 빛 더 밝아졌어.
살아있었네? 아, 주사기 돌렸어?
응?
어? 입만은 탄창이 왜 주머니에서 나오노?
저 뭐야, 왜 저기서
<laughs> 왜?
아니, 아까 뭐, 암호 발견 뭐?
나와?
오해였던 것 같아, 오해였던 것 같아.
아니, 그니까 암호 발견 뭐?
에, 동작 그만!
아, 오해였던 것 같아.
어! 아! 아!
아이, 뭐야!
아, 뭐야!
What the?
사동이 때문에 싼 거야. 쓴 거야. 아니, 칼소리 들려가지고 쐈어.
<laughs>
너 나 지켜주려고 한 거구나.
아니, 그게 아니야. 형을 지켜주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이거 마우스에 손 대고 있었는데, 칼소리 때문에
저 형이 쏘다가 죽어가지고.
아니, 무슨, 팔이 걸렸어.
이 형 먼저 쏘는 줄 알고 쐈다고.
아, 난 줄 알고?
아니,
어.
아, 주사기 돌렸어?
응?
어? 입만은 탄창이 왜 주머니에서 나오노?
저 뭐야, 왜 저기서 나와?
아니, 아까 뭐, 암호 발견 뭐?
아니, 오해였던 것 같아, 오해였던 것 같아.
암호.
에, 동작 그만!
암호 발견 뭐?
아, 오해였던 것 같아.
어!
아!
아이 뭐야! 아, 그니까 이 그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에 누가 칼소리 내가지고.
아이고, 당연히 무서워. 형이 무서워, 이제.
아니, 저 형 탄창을 꽁쳐놨어. 다 썼네.
아, 내가 칼 스릉하고 꺼내는 거 개무섭네.
뭐야.
아, 나는 그래서 너가 총 들길래 너 썼잖아.
아, 먼저 돌고 있어. 나 이거 저거 템 없는 거 받아.
아, 이게 뭐야.
이거 뭐냐? 원인 제공은 사동이라고.
그냥 사동인데 이게 EJ 했네, 사동이가, 그지?
그러니까.
아, 근데 전략적이네.
나나나.
막 당황한 척 하면서 바로 칼 꺼내서 쑤셔버리네.
귀신 떴어.
아니, 개가 나왔었는데. 아, 귀신 떴어? 근데 마중 안 나와줬는데?
응?
마중은 안 나와줬는데, 이 캠에?
아, 또 여자친구 찾는 거 봐.
방금 뭐가 떴었어, 근데.
아, 그러네. 그냥 출발하면 되지 왜 여자친구 찾고 있어?
Sweet하네.
오케이.
그러니까, 아이.
제발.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그런 거야?
Sweet하네.
아니야.
뭐 있자.
더위타네, 더위태.
아니, 키 128이 뭐가 좋다고.
아, 저 형 일단 총 뺏어다.
Sweet해.
다 뺏어다, 지금.
<laughs>
저 형이 무지.
아이씨, 개빡치네.
다 일단 먹어놔. 예.
아니, 사동이 칼소리에 화들짝 놀라가지고 격발해버렸잖아.
아니, 근데 웃긴 게 칼 소리가 스릉 소리 나가지고 이제 얘가 난 줄 알고 날 쐈는데 이 새끼 아무리 봐도 날 보고 있을 때 내가 총 들고 있는 거 보이는데 칼 소리가 왜 나와?
<laughs>
아니, 그래서 서로 쏘고 딱.
아, 그러니까 긴장감이 감돈 순간에 어쩔 수 없었어.
아, 이렇게 총이 돈 두 자루 했는데.
그냥 톡 하면 쏠 수 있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잘해보자.
자, 전판 감자 잊어요?
정말서
아,
오케이, 잊어요.
이해요.
아, 오케이, 이제.
잊어요.
그러지 마세요.
서로 매너, 매너, 매너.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야, 장전하세요!
근데 탄창 있잖아, 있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오,
오, 제약이다, 제약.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이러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 다 죽어버렸어, 사람들이. 어떡해. 어어어. 아니,
꼴이 좋아.
아, 아깝다. 아, 오른쪽에 있었으면 죽였는데.
돈을 이렇게 낭비하면 어떡해.
꼴이 좋아.
하이요.
돈을 이렇게 낭비하면 어떡해.
아, 탕카자 뭔데?
아, 이게 400달러 쓰면서까지 할 일이야?
아, 돈 터진 것 봐.
아니, 이거 누가 먼저 시작했는데.
뭐해? 나 아니야, 일단.
어? 벌소리?
아니, be careful이래. 조심하자, 얘들아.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
아토피스요. 아이씨, 어디 올 때마다 어디냐고 자꾸 물어봐.
그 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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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아, 야, 벌이.
오, be careful. 오, be careful. 오, be careful.
야! 네! 네!
오, be careful, be careful. 오,
오.
be careful, be careful.
어? 우리 팀이 죽은 건 아니지? 어. 벌이 밟았네. 나오셔도 돼요. 지금 갔어요, 갔어요. 근데 이 피는 누구 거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가 갔어요?
이 피는 누구 거지?
동생이.
<laughs> 누군가 대답이 없어요!
야, 벌이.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오!
오, be careful.
오!
오, be careful. 네! 네!
오, be careful, be careful! 오, 비! 누군가 갔어요?
가자. 우리 파밍 해야지.
갑시다, 갑시다. 아, 근데 너무 어둡다잉.
어.
아니, 이게 비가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면 이게 말이 돼? 저 스치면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치겠는데요?
<laughs> 스쳤다. 아니, 이거 be careful 이거, 그냥 한 명 죽이고 시작하는 거야, 저거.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뭔, 아, 자연재해가 이렇게 오는 게
지금 계속 쫓아오더라.
Hello?
어딨어. 오늘 너네들 많이 죽더라.
그 중에 형이 준 게 한두 번 있긴 해.
<laughs>
아, 뭐? 아무부터 형 탓이야.
어?
오, 이거 뭐야?
안 돼. 어.
그러니까 이거 프레디 피자 가게 그거네, 오르골 친구네, 그런 거.
뭘 어떻게 파는 거야?
아, 이거 심심해장 기거랑 같이 보고 있어.
어? 어휴.
라벗이야, 라벗.
어, 야, 야! 돌려! 돌려! 아, 안 되네.
어, 갔다, 갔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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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주세요. 너무 아파요!
저도 아파요.
도와주세요! 죽어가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어, 동친이가 살았네.
도와주세요! 아니,
어?
어? 아, 욕심이 과했어.
아, 이 욕심쟁이 같은,
아, 잘못 눌렀어.
의문사 당했잖아, 이 형을 진짜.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진짜 의문사.
욕심쟁이 아니라 잘못 눌렀다고.
무서운데, 들어가기?
아.
템 주우려고 했는데.
먼저 갔다 올게.
근데 얘가 이게 뭔 소리야? 2층에 있는 건가?
뭐야?
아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오! 오!
어?
오!
늦었다.
오.
싸운다.
아깝다.
애기 같은데. 애기.